좌표 평면 위의 점 엑스와이에서 두 점까지의 거리 합이 사고 P에서 원점까지의 거리는 루트 삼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한번 그림을 그려봅시다. <clears throat> 하나는 루트 이, 영 F라는 점, 고정된 점이 있습니다. 고정된 점이 있고요. 고정된 두 점까지 거리의 합이 항상 사래요. 이 거리 거리의 합이 이렇게 사가 돼요. 여기 항상 사가 되는 이런 점들이 있겠죠. 이런 점들의 모임이 바로 타원이 된다고 했죠. 아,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뭐 x, y라는 점을 전부 다 모으면 타원이 되는데, P와 원점 사이의 거리, 여기와 원점 사이의 거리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가 루트 삼이래요. 그러면 루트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루트 삼이래요. 그럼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삼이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거리의 합이 사래요. 거리의 합이 사니까, 요 거리의 합이 사니까 이 타원이니까 거리의 합이 사니까 여기가 이가 되겠죠. 어, 그러면 여기는 뭐가 될까요? 사에다가 이를 빼주니까 사에다 여기도 루트 이가 되겠네요. 여기는 a제곱 빼기 b제곱이 사 빼기 b제곱이 초점 제곱이 이렇게 되니까 어, b제곱이 이겠죠. 여기가 루트 이가 나오네요. 그러면 사분의 x제곱 플러스 이분의 y제곱은 일이죠. 이거 만족합니다. 실제로 타원 위점이니까 어, 요것도 만족하고, 그러면 요거 연립방정식 한번 해볼까요? 사를 곱해보자. 여기다 사 곱해주면 x제곱 플러스 이와이제곱은 사가 돼서 요거랑 요거 연립하겠습니다. 빼주면 빼주면 y제곱은 일 나오죠? y제곱이 일 나오니까 x제곱은 이가 나오겠습니다. x제곱은 이가 나오겠죠. 음, 그래서 우리는 요걸 구하니까 이 빼기 일이 돼서 우리가 원하는 답은 일이 되겠습니다. 음.